작지만 정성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헌금 이걸 돌릴 테니까 뭐 성의껏 챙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잘 부탁합니다.
동지, 나는 하늘을 보았소. 통일혁명가 박기래 선생 9주기 추도식. 동지들, 선생님들, 나는 하늘을 보았어요. 한기가 뼈로 스며드는 슬픔을 딛고 칠흑 같은 어둠을 빠개며 온몸으로 느끼는 민중의 행복과 믿음직한 후대들의 미래를 위해 내일을 위한 오늘을 살며 춥고 배고픈 양극화의 철탑에서 칼바람 부는 칼날 같은 통일혁명의 전선에서 차별 없이 내리쪼이는 한 점 햇살처럼 따스한 동지들의 눈물에 쓴바귀 같은 고귀한 생명을 아낌없이 바친 그 사람이 바로 나의 하늘이었어요. 백두의 성스러운 시계바늘은 눈보라 사이 별빛같이 한 땀 한 땀 결정적 운명의 시간을 가리키고 삼천리 강산의 모든 풀포기들이 귀를 쫑긋 세우고 슬픔이 무너지는 산 같은 눈물을 머금고서라도 서로 싸우지 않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겠노라며 7천만 동포의 한결같은 눈동자는 눈보라 사이 별빛보다 더 영광스럽게 저 하늘에 스스로의 몸을 내어줍니다. 첩첩 산중의 바위산에서 보이는 저 먹구름이 하늘이 아니라고, 천연과도 같은 코로나19의 악다구니로 뒤덮은 마스크빛 하늘도 하늘이 아니라고, 반미 자주의 한결같은 민의를 한미 워킹그룹의 상전에게 갖다 바치고 바이든의 취임 선물로 미국 본토를 지키기 위한 사드를 갖다 바치는 저 청와대의 무능한 하늘도 하늘이 아니라고, 기소권의 폭압과 가짜 간첩을 만들어 삼성 재벌과 정권의 시녀짓을 해왔던 저 구역질 나는 존재들, 생매장도 모자라 책임자도